폐암의 식사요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우선 어, 암 환자들은 어, 너무 채식 위주보다는 단백질을 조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양분이 섭취가 되어야 암을 이겨낼 힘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어, 또한 어, 채소에는 여러 가지 비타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어, 도움이 되는데 어, 한 가지 채소를 집중적으로 먹는 것보다는 어, 여러 가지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이 채소를 먹는다고 암이 예방되지는 않으니까 이 점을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염분이나 지방은 폐암 자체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하지만 어, 전반적인 몸의 다른 건강을 위해서는 어, 염분과 지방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겠죠. 보통 이렇게 암이 걸리게 되면 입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기존에 좋아하시던 입맛에 맞는 음식들을 어, 뭐든지 좋으니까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은 몸에 안 좋은데 라고 따지기보다는 어, 본인이 평소에 좋아했던 음식이라면 어, 드시면서 어, 칼로리를 섭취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폐암의 경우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방사선으로 인한 식도염이 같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맵거나 짠 음식은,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활 습관으로는 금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어, 적당한 베타카로틴을 섭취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만 어, 이 베타카로틴이 좋다고 소문이 나면서 과량의 베타카로틴 고용량으로 섭취하면 이것이 오히려 폐암 발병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보고가 있으니까 주의하셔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